안녕하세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나님과 온전히 연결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연결을 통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묵상과 감동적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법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처럼 영혼을 깨우는 믿음의 여정에 계속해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빛을 나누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아주 척박한 땅에서 시작됩니다. 저희는 그곳에서 선교 사역을 하고 있었지만 솔직히 말해 손님 대접에는 영소질이 없었습니다. 일부러 못되게 굴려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저 저희의 현실이 너무나 열악했기 때문입니다. 물과 전기는 수시로 끊겼고 제대로 된 휴일조차 없었죠. 모든 것이 부족한 환경이었습니다. 처음에 제 마음속에는 이런 교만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가난한 이들을 섬기고 주님을 섬기기 위해 오는 거야. 그러니 그들도 우리처럼 고난을 좀 겪어보는 게 당연하지. 그들에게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저는 일부러 사람들을 힘들게 하려던 것은 아니었지만 저의 태도는 분명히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평생 잊을 수 없습니다. 아이들을 돌보는 숙소와 작은 의료시설로 쓰던 오두막 사이의 흙길 위였습니다. 저는 속으로 불평을 터뜨리고 있었습니다. 주님, 왜 자꾸 외국인들을 보내시는 겁니까? 그들은 편안한 침대와 푹신한 쿠션, 깨끗한 물을 원합니다. 저희는 그런 것을 다 챙겨줄 여유가 없단 말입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제 불평을 멈추시고 제 마음 깊은 곳에 분명한 음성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을 보내는 것이다. 그들을 위해 자리를 마련하여라. 그리고 그들에게 나의 마음을 전하여라. 그 음성은 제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는 방문하는 이들을 위해 공간을 마련하고 최선을 다해 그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전 세계 46개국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저명한 영적 지도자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낮추어 흙먼지 속에서 말씀을 전했고 매일같이 나오는 콩과 밥을 불평 없이 먹었으며 불편한 잠자리에서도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는 방문객들이 머무는 숙소를 둘러보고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삐걱거리는 낡은 침대, 고장난 화장실, 거미줄이 가득한 재래식 변소. 그곳은 엉망이었습니다. 제 마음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영성을 지닌 지도자들을 우리가 이런 곳에 머물게 했구나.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그 순간 저는 환대, 즉 손님을 대접하는 것이 단순히 편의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신성한 행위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그 경험을 통해 배우고 성장했습니다. 지금은 발전기도 있고 방문객들을 위한 깃털 베개도 준비해둡니다. 우리는 언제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분이 주신 은사 안에서, 치유의 능력 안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자라나야 합니다. 에베소서 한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우리를 선택하셨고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기쁨과 뜻에 따라 입양된 자녀들입니다. 여러분, 혹시 머리 없는 닭이 되어 살고 싶으신 분이 있습니까? 이상한 질문처럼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닭은 참 어리석은 동물입니다. 특히 머리가 잘린 닭은 더욱 그렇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닭을 잡아야 했던 날의 기억이 생생합니다. 저는 도시에서 자라 살아있는 닭을 본 적도 거의 없었습니다. 제 친구 안토니오가 마체테 칼로 닭의 목을 단번에 내리쳤습니다. 그런데 그는 제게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해 일부러 그 닭을 땅에 내려놓았습니다. 머리가 잘린 닭은 자신이 죽었다는 사실조차 모른 채 피를 뿜으며 마당을 미친 듯이 뛰어다녔습니다.
그는 웃고 있었고 저는 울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는 말없이 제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우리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분리되어 살아간다면 우리는 바로 저 머리 없는 닭과 같다는 것을 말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살아있다고 생각하며 분주하게 뛰어다니지만 영적으로는 이미 죽은 상태이며 그 사실조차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단 한순간도 그리스도와 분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은 우리의 머리이시며 모든 권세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생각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우리는 닭이 아니라 독수리로 부름받았습니다. 아시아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땅바닥을 기어다니는 존재가 아니라 창공을 향해 날아오르는 독수리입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폭풍우 위로 솟아올라 그 어떤 어려움보다 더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에게 온전히 연결되어라. 그리하면 너희는 초자연적인 비전을 갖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제게 나병 환자에 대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과 같은 현대사회에서 실제 나병 환자를 만나는 것은 드문 일일 겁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나병 환자는 단지 육신의 질병을 앓는 사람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우리 사회의 가장 어두운 곳에 있는 이들, 소외되고 상처받고 만질 수 없는 존재로 여겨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금융계에, 교육계에, 정치계에, 우리가 살아가는 시장 곳곳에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바로 그 나병 환자들에게 보내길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두려움을 없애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왜냐하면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기 때문입니다. 구약시대에는 나병 환자를 만지면 부정해졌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만지셨을 때 부정한 것이 전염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병 환자가 깨끗하게 치유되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나병 환자가 치유되는 것을 목격했던 날의 이야기입니다. 길을 걷고 있는데 끔찍한 악취가 코를 찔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저는 그 냄새에 흥분했습니다. 죽음의 냄새가 나는 곳, 그곳에 생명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악취를 따라가 보니 온몸의 피부가 짓물러 터져 너덜너덜한 누더기를 걸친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아무도 그를 만져주지 않았음이 분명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그를 안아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제게 아주 뜻밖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의 발을 밟아라. 만약 제 생각대로 판단했다면 주님, 그건 너무 무례하고 불친절한 행동입니다라고 반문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그분의 음성을 듣는 자는 즉시 순종합니다. 저는 주님의 말씀대로 그의 발을 힘껏 밟고 그의 손을 꽉 쥐었습니다. 그러자 그가 큰 비명을 질렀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치유되었느니라. 여러분, 나병 환자들은 감각을 잃어버립니다. 그가 비명을 질렀다는 것은 그의 몸에 감각이 돌아왔다는 증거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치유되었음을 그 순간 온몸으로 깨달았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또 한 번은 온몸이 오그라들고 손가락과 발가락이 거의 없어진 한 나병 환자 할머니를 만났습니다. 주님은 이번에는 그녀를 안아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오랜 시간 그녀를 품에 안고 기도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가 뜨거운 커피를 만들다가 실수로 그 커피를 할머니의 발에 쏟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다시 한번 알았습니다. 그녀가 치유되었다는 것을. 감각이 없던 발에 뜨거움을 느낀 것입니다. 온 마을이 그 기적을 목격했고 복음은 힘있게 전파되었습니다. 이 사명은 특별한 몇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 입양되었습니다. 우리 각자는 다른 은사와 다른 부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소중한 지체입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는 서로를 잡아먹는 식인종처럼 행동할 때가 있습니다. 서로를 비난하고 판단하고 분열을 일으키는 말과 행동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상하게 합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은 비로소 우리를 통해 아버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서로를 존중하고 세워주고 격려하며 함께 나아갑시다. 모든 성도가 각자의 자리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서로를 들어 올립시다. 마지막으로 제 삶의 가장 큰 수치와 연약함, 그리고 그것을 통해 배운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한때 저는 알샤바브라는 테러 단체의 위협 때문에 제 삶의 터전이었던 나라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더욱 가슴 아팠던 것은 한때 동역자였던 목사님이 돈과 권력에 눈이 멀어 저를 그들에게 팔아넘기려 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몇 주 동안 다른 나라에 머물며 전 세계를 다니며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한 대규모 집회에서 말씀을 전하기 전이었습니다. 저는 12시간 가까이 금식하며 무대 뒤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연사가 단상에 올라가 여러분, 용서해야 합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저는 아멘이라고 화답하며 제 마음속의 용서 목록을 떠올렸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제 마음에 물으셨습니다. 알샤바브는 어떠냐? 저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마치 망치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베개를 바닥에 내리치며 하나님께 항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용서할 수 없는 이유들이 빼곡히 적힌 목록이 있었습니다. 주님, 그들은 제 동료 목사님들을 죽였습니다. 네 살배기 아이의 목을 베었습니다. 교회를 불태우고 성도들을 고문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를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들을 용서하란 말입니까? 하지만 주님은 저의 목록에는 관심이 없으셨습니다. 주님은 저의 분노와 상처를 꾸짖으셨습니다. 제가 알사바브를 마음으로 용서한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을 향한 영적인 권위가 풀렸습니다. 그 전까지는 단 한 명의 알사바브 대원도 주님께 인도하지 못했지만 제가 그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기 시작하자 수백 명의 알사바브 대원들이 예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나병 환자가 있습니까? 용서할 수 없는 목록을 붙들고 있습니까? 오늘 그 목록을 찢어버리십시오. 두려움 때문에 다가가지 못했던 그들에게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직장의 동료일 수도, 소원해진 가족일 수도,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이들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을 부르고 계십니다. 닫혔던 눈을 열어주시고 닫혔던 귀를 열어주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을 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손과 발을 통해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서 있는 그곳이 바로 선교지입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손을 들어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 안에 두려움을 제하여 주시고 온전한 사랑으로 채워주소서. 우리 주변의 나병 환자들을 보게 하시고 그들에게 달려갈 용기를 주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찬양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각 사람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통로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